제일 놀란 건 메이저 언론이 참전하는 거예요. 아, 언론이 기사를 이렇게 쓸 수 있나라는 부분이 굉장히 혼동스러웠습니다. 평소에 자주 듣던 유튜버들도 소위 찌라시들이 배설물을 배출하는 수준이더라고요. 예전에 내부자들이라는 영화를 본 것 같더라고요. 내부자들 시즌2인가 아니면 홍장원판 내부자들 라이브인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어떤 그룹이나 어떤 소사이어티나 특히 정치적인 색깔을 갖고 있는 단체들은 목표가 있죠. 쟁취하고자 하는 가치가 있습니다. 목표를 쟁취하기 위해서 뭐 한두 사람 정도는 권력의 수레바퀴에 깔려주고도 좋다라는 생각으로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우리 사회가 지향하는 바가 아니죠. 저는 이 과정에서 생각나는 분이 채상병 사건 때 박정훈 대령이 지금은 기소제명이 바뀌었습니다만 처음에 했던 게 항명수괴죄예요. 전시에는 현장에서 즉결 처분이 가능한 굉장히 중죄거든요.
그렇죠.
저도 처음에 이제 맞닥뜨리는 부분이 정치관여죄라고 하는 한 7년형에 이를 수 있는 국정원 직원으로서는 중죄인데 과거 마치 군사정권에서는 물리력으로 억압했던 것처럼 사법적인 억압이 현재도 있나 하는 부분이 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.
예.